얼마 전 어떤 글을 하나 읽게 되었습니다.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이유에 관한 글이었습니다. 읽으면서 나의 기도, 나의 바람에 대해서 돌아보는 좋은 계기가 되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중요한 선택의 갈림길, 예를 들어 취업이나 진학의 선택 앞에 놓일 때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에 따라 결정하기를 원하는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면서 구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뜻이라기보다는 나의 번영과 나의 안위를 위함일 때가 많습니다. 주님, 어떠한 어려움이 닥칠지라도 내가 주님을 따르겠사오니 내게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알려주세요. 그 길로 인도해 주세요가 아닌, 주님, 내가 이 길로 가고 싶으니 내 앞에 있는 위험 요소 그리고 방해물을 저리 치워주세요. 그게 주님의 손일지라도 말입니다. 라고 기도할 때가 많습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 나의 앞길, 당장 내일 일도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성경을 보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안전, 평안에 해가 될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언제나 지켜보고 계시며 우리의 위험을 지켜보고만 계실 뿐이 아니며 잘 되는 것, 순탄한 것, 좋은 일만 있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평안이든 환난이든 우리에게 족한 것을 내려준다는 것이죠. 나의 삶이 오로지 그분을 믿고 따르는 삶이 되길 소원하며 찬양합니다. 의지했던 모든 것 변해가고 억울한 마음은 커져가네. 부끄러움 없이 살고 싶은 마음 주님 아시네.
모든 일을 선으로 이겨내고 죄의 유혹을 따르지 않네. 나를 구원하신 영원한 그 사랑 크신 은혜 날 붙드시네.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이끄심 보내 중심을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보이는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 모든 일을 선으로 이겨내고 죄의 유혹을 따르지 않네. 나를 구원하신 영원한 그 사랑 크신 은혜 날 붙드시네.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이끄심 보내 중심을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이끄심 보내 중심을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보이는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 정말 평생 그 주님 한 분만 따르는 우리 모든 예배자들 되기 간절히 기도하고 기원합니다.